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교과 나눔 시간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5월 11일 십자가에 달리신 창조주입니다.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은 십자가에 관한 설교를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당신의 목숨을 희생하신 이 구속의 하이라이트, 구원의 결정적 사건, 십자가. 우리는 십자가를 생각하고 묵상할 때마다 죽을 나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신 대속적 죽음에 우리는 감동하고 또 감동하는 것입니다. 내가 죽을 죽음을 누군가 나를 대신하여 죽었다고 할 때 그것보다 감사하고 감동해야 할 다른 일이 또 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구속주 되시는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오늘 교과는 우리의 경배의 이유에 대하여 더 깊이 되새겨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나를 창조하신 이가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교과책은 말하기를 우리가 아무리 많이 주님을 창조주로서 깊이 경탄하고 경배한다 해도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우리가 다시 살펴볼 가치가 있는 중요한 개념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하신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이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소리치신 분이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이유, 거기서 더 나아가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고 그분을 경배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라. 우리는 흔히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자녀를 위해 대신 희생한 어머니나 아버지의 사랑 이야기를 많이 빗대어 설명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여기 메리 수랏이라는 여성이 있습니다. 그는 미국 최초의 여성 사형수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요. 그가 사형을 당하게 된 것은 그녀가 링컨 대통령의 암살에 가담했다는 것이었죠. 그러나 후에 그녀는 그녀의 아들이 암살의 공범인 것을 알고 아들을 대신하여 자신이 죄를 뒤집어 쓴 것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녀가 사형당한 뒤 그의 아들이 암살 공범인 것이 드러났지만 그 아들은 석방되게 됩니다. 재판정에 있던 배심원들이 이렇게 판결합니다. 우리는 어머니 메리 수랏이 아들 존 수랏을 대신하여 죽었으므로 아들 존 수랏을 무죄로 석방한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잘 설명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저는 부모가 자신의 자녀를 위해 목숨을 던지는 이야기로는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다 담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모두 부모가 되어 자녀들을 키워봅니다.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아이들이 아프면 같이 아파요. 오히려 내가 대신 아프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삶의 문제로 괴로워하면 부모된 우리들도 마음이 괴롭죠. 할 수만 있으면 대신 그 괴로움을 당하고 싶어요. 자녀들이 죽을 위기에 놓인다면 저를 비롯해서 부모된 여러분들도 모두 한치의 망설임 없이 대신하여 그 죽음 속으로 뛰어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도 자기 자식을 위해서는 자신의 목숨을 주저함 없이 희생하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희생의 깊이가 그 정도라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나 부족한 설명인 것 같습니다. 창조주께서 당신이 만든 피조물을 위해 십자가에서 친히 죽으셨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제가 얼마 전 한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 설교 내용 가운데 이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운전을 하면서 길을 달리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한 작은 나비 한 마리가 자신의 차 앞에 날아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나비를 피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지만 차를 옆으로 피할 수 없는 좁은 길이었기 때문에 그대로 나비를 치고 달렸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작은 나비 한 마리를 살리려고 내 목숨이 위험할 수 있지만 운전대를 돌리시겠습니까? 아마도 그 나비 한 마리를 살리겠다고 위험하게 핸들을 돌리실 분은 한 분도 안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벌레만도 못한 우리를 위해서 본인이 죽으실 것을 알면서도 핸들을 돌려 우리를 살려내시고 본인이 죽음의 길로 달려든 것입니다. 저희 집은 시골이라 벌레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요즘 오줌벌레들이 많이 나와요. 창틀에, 거실에 있는 화분에, 종종 식탁에도 떡하니 올라와 있습니다. 그럼 멀리서도 아내가 저를 찾습니다. 여보, 벌레 나왔어요. 와서 잡으라는 이야기죠. 이 오줌벌레는 건드리는 순간 아주 고약한 냄새를 분비합니다. 그래서 한 번에 처리해야 하죠. 휴지를 조금 뜯어서 오줌벌레를 살짝, 살짝 걷어올린 다음에 그대로 압살을 시킵니다. 어떨 때는 어쨌든 그것도 살아있는 것인데 이렇게 해도 되나 하는 마음의 가책이 조금 되기도 합니다만, 하여튼 수도 없는 오줌벌레가 저에 의해서 처치되었습니다.
다윗은 시편 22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훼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자신의 존재 가치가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벌레만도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시편 22편은 메시아 시편이죠. 이곳에 표현된 다윗의 모든 심정과 고백이 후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게 그대로 다 적용이 됩니다. 개들이 나를 에워싸고 나의 수족을 찌르며 겉옷을 나누이고 속옷이 제비 뽑힐 것이라는 이 시편 21편의 모든 구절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지지요. 그래서 다윗이 고백한 탄식, 나는 벌레요, 그래서 나는 모든 백성의 조롱거리가 된다는 이 말씀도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게 되십니다. 벌레만도 못한 우리를 위해 당신께서 친히 벌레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당해야 될 모든 조롱과 고난과 고초를, 그리고 죽음까지도 그것을 모두 감당하신 것이지요. 그것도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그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것은 우리의 구원, 죄로부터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재창조의 사역을 이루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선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창조주이신 주님께서 죄인을 대신해 십자가에 달리신 구주시라는 놀라운 사실에 대한 우리의 합당한 반응은 그에게 영광을 돌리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으로 십자가의 사랑에 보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매일의 삶 속에서 창조주이시며 구속주이신 예수님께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을 다하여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 삶이 예배가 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야 할 이 하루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나를 지으신 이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놀라운 복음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